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가 결국 추가로 도입하려고 했던 F-35 있잖아요. 이 도입 비용을 결국은 지불했다고 합니다. 해당 기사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 씨비씨 기사의 내용입니다. 외부에서는 카니 정부가 F 삼십오를 공식적인 구매를 재검토하겠다, 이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도입하려고 했던 F 삼십오 열여덟 대의 대금 지급을 착수했다고 합니다. 지출 항목의 특성을 보니까요. Long lead items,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장기 품목, 선 주문의 비용이라고 하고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품으로 판단해 봤을 때 완제기 조립 전에 미리 발주를 해야 기체 인도의 리드 타임을 맞출 수 있는 핵심 부품이다 라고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봤을 때 뭐 미국과 마찰은 있지만 일단은 캐나다에 인도되는 순위를 유지하고 F 삼십오 구매 국가 중 대기열에서 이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지출했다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일단 일 차 주문분 열여섯 대는 올 말부터 인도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추가분에 대한 지급 사실은 대외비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이야기되는 이 단편적인 사실만 놓고 보면은 어, 캐나다가 미국과 마찰이 있어서 뭐 그리펜도 도입할 수 있고 뭐 케이에프 이십일도 잠깐 이야기 나왔었죠. 그래서 미국을 벗어나 다른 기체들을 도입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됐거든요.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것처럼 캐나다는 미국을 떠날 수 없다, 이러한 의견들이 다시 한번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결국은 이 딜레마죠, 딜레마. 안보와 경제 외교의 딜레마. 이 재검토되는 배경을 보니까요, 현재 미 트럼프 행정부의 철강, 그리고 알루미늄 관세 부과, 그리고 뭐 오십일 번째 주, 이런 식으로 병합에 대한 위협을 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미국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협상 카드로 F 삼십오를 활용하려는 의도다라고 배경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를 사용하려면 뭐 화끈하게 던지면 안 되니까 일단 기존 계획을 유지하면서, 즉 F 삼십오 팔십 대가량을 단일 도입을 뭐 유지를 하면서 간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리펜 이 병행 도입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진행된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리펜은 뭔가 또 들러리 같다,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스웨덴 그리펜 얼마 전에 그 인도에 빤스까지 벗어주겠다, 그 정도로 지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이 수출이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브도 또 강력하게 캐나다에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소식이 들렸잖아요. 캐나다 내 현지 조립도 제한이 되었다. 그렇게 되면 또 이런 경제적인 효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수천 명의 뭐 고용 인원 창출할 수 있고 산업 기반을 강화할 수 있으니까요. 전문가들이 현 캐나다의 상황을 분석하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부는 이게 전략적인 카드로 이 마크 카니 총리가 F 삼십오 구매를 앞서 설명드린 대로 대미 무역 그리고 외교 협상의 카드로 계속 활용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F 삼십오를 화끈히 자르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계획된 지출들은 계속 체결이 될 거고, 이 체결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정책을 번복하기는 더욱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미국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미국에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해서 탄핵 이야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캐나다 입장에서도 조금 시간을 버티고 중간 선거 직후에 뭐 탄핵 이런 분위기가 마련된다면 또 다른 미 행정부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가능성들을 쭉 가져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의 입장의 평가도 있는데요. 일단 결정되기 전까지는 계속 지불하는 게 약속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F 삼십오의 가능성을 쭉 유지하고 이게 성공한다면 노후화된 씨에프 십팔 주력 기체를 적기에 교체할 수 있다. 이러한 과정들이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조치다라는 평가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현재 공식적으로는 F 삼십오를 검토 중이다라며 모호성을 유지하면서도요, 실질적으로는 도입의 차질을 막기 위해서 실무적 비용을 지불하는 이중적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볼 수 있겠습니다. 좀 얍삽하긴 하지만 이해가 됩니다. 나라의 안보를 지키는 이런 행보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뉴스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두 번째 뉴스는 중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J-35 엔진 성능에 문제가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립니다. 해당 기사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기사의 내용을 종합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중국의 차세대 함재기 J-35 스텔스기가 푸젠함 항모에서 엔진 성능 제한 문제에 직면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차세대 항모 푸젠함이 작년에 한번 소개가 되었잖아요. 해당 영상에서 이 함재기인 J 삼십오뿐만 아니라 수송기 또 관련 기체들이 이륙하는 장면들이 영상으로 릴리즈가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 J 삼십오가 엔진 성능 미달로 실전 운용에 큰 제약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요 이슈 사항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항모에서 구백 킬로미터 이격 시 목표 지역 내에서 작전 가능 시간이 칠 분에 불과하다라는 이런 크리티컬 이슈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보니까요, 기존에 원래 차세대 엔진 더블유에스 십구가 들어가기로 했는데 이게 개발이 지연되면서 구형 엔진 더블유에스 이십일이 탑재가 되어서 이런 이슈가 발생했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더블유에스 이십일은 십삼에서 추력 관련 부분과 그리고 노즐 이런 문제들이 개선된 제품이거든요. 그렇지만 여전히 구형 엔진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엔진 문제 때문에 원거리 방공 그리고 타격 임무 수행 시 효율성이 급감할 수 있는 이슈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중국의 고질적인 문제, 심장병이 있다, 여러 번 이야기가 됐잖아요. 이 엔진을요, 이천십 년대부터 이십 년대까지 약 사백억 달러, 거의 육십조 이상을 투입해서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엔진 성능이 안 나오다 보니까 스텔스 기체의 성능을 뒷받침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 고성능 엔진의 신뢰성을 확보하지 못했다, 이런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중국은 심장병을 치료하지 못했다.
이렇게 상황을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푸젠함의 전략적 가치와 J-35의 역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요. 푸젠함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기술적 도약을 이룬 중국의 차세대 항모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배경에는 전자식 사출장치, 중국 입장에서는 이 이멀스를 최초로 도입을 하는데요. 미국의 최신형 항모와 대등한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자식 사출장치 있으면 장점은 당연히 그 스키점프 방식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무거운 무장과 연료를 탑재한 후에 기체를 이륙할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발 현황에 대해서 작년에 영상이 한번 릴리즈가 됐고, 그래서 십일월 취역 후에 현재까지 함재기 통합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 푸젠함에서 J-35는 함재기로 사용될 기체이고, 그렇기 때문에 작전상 임무가 막대합니다. 먼저 함대 방공 임무를 가지고 있는데요. 항모 전단의 공중 우세권을 확보를 해야 하며, 두 번째로 스텔스 기체로서 정밀 타격까지 작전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역할을 보면 그렇죠. 미국의 F 삼십오 씨와 직접 경쟁하는 차세대 플랫폼으로 중국에게 상당히 중요한 기체입니다. 자, 그런데 심장이 너무 아프다. 자, 그래서 향후 전망과 과제입니다. 일단은 엔진 교체가 시급해 보입니다. WS-19 엔진의 조기 양산, 그리고 양산 후에 얼마나 빠른 시간에 안정화를 가져갈 것인가, 이것이 전투력의 핵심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진 문제가요, 제대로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 푸젠함 이몰스 막 준비했다고 엄청 자랑을 했는데 이게 있으면 뭐하냐, 이 이몰스의 활용도가 반감될 위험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하드웨어는 뭐 상당히 도약했으나 소프트웨어와 핵심 부품, 여기서 뭐 엔진이죠. 이런 부품 간의 비대칭적 발전이 중국 전력 증강에 발목을 잡는 형국이다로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중국의 소식이 전해지니까 정말 많은 미국 채널 그리고 군사 채널에서 물고 뜯고 맛보고 씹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미국 채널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와 관련된 댓글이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미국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중국 댓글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변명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칠 분 동안 유지하는 것도 긴 시간일지도 몰라요. 예, 이거는 약간 중의적 의미가 있는데요. 뭐 하나는 중국을 상대로 하는 이런 비꼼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약간 이 성적 그런 농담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아니, 너 유명 유튜버 아니야? 이런 에이아이 쓰레기 같은 영상하고 내용에 반응을 하네. 그러니까 이 영상을요, 이 차이나 옵저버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 차이나 옵저버는 주로 반중국 성향을 가지고 중국을 까는 영상을 주로 올리거든요. 거기에서 나왔던 내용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 이런 영상 보고 이걸 만드냐, 발끈한 거죠. 그렇죠. 딱 봐도 어디서 오신 분인지 알 수 있겠죠. 세 번째 댓글입니다. 출처?
형 믿지? 예, 이 댓글도 그쵸? Country C에서 온 댓글 같고 어, 이런 막대먹은 내용을 갖고 와서 얘기하냐 이런 걸 또 비꼬는 내용이죠. 자, 다음 댓글입니다. 그 영상은 당신에게 뇌가 있는지 테스트하려고 만든 것 같네요. 이분도 역시 from C country에서 오신 분 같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고든창 같은 느낌이네. 크크크크. 그러니까 고든창이 중국 붕괴론을 반복해서 주장하는 인물인데 그거에 비유를 해서 또 중국을 깐다. 긁혔죠. 자, 다음 댓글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방공 선동선전이냐? <laughs> 웃고는 있지만 이분도 긁혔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이 멍청한 차이나 옵저버 운영자는 아주 자신있게 제이 십오를 제이 이십이라고 세 번이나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댓글은 이 차이나 옵저버가 실수를 여러 번 한다. 그래서 잘 알지도 못하는 전문가 행세를 한다. 이런 영상을 신뢰할 수 있겠냐. 이걸 되묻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되묻고 있을까요? 자, 다음 댓글입니다. 이름에 옵저버가 들어간 매체 중에 신뢰할 만한 뉴스 출처는 단 하나도 없다고 봅니다. 왜일까요? <laughs> 혹시 from C? <laughs> 자, 다음 댓글입니다. 어떤 비행기든 특정 거리까지 날아가면 전투할 수 있는 시간은 칠 분밖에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중국 얘기라서 우리가 조금 까듯이 얘기하고 있지만 아까 정보에서 구백 킬로미터 이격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항모에서 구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고 이제 칠 분 비행을 했다니까 뭐 얼마나 많은 연료 소모를 했는지 모르겠으나 이것도 그렇게 뭐 현실성이 없는 댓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서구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중국은 나쁘다, 꼬지다 이런 헤드라인만 뽑아내는 아주 질 나쁜 뉴스 환경이 아예 따로 조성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얘기만 나오면 주로 까는 채널들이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소비의 컨텐츠가 되고 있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이건 바이퍼 관련 에이아이 이야기들보다 듣기 고통스럽네요. 어, 이분도 이거 에이아이가 만들고 헛소리다. 이걸 또 강조하고 있는 거죠. 다음 댓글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육십 초마다 일 분이 지나갑니다. 라는 헛소리랑 같은 수준의 논리군요. 그러니까 아마 이 댓글도 from C country에서 온 것 같지만 아까 그런 이유 있잖아요. 조건을 제대로 모르니까 당연한 얘기를 지금 우스갯소리로 하고 있다. 이런 의미의 댓글로 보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차이나 옵저버 영상들은 마치 좌뇌와 우뇌가 서로 싸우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관련 기사의 댓글 내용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팩트남 채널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팩트남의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